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 많이 베풀어 주시고 좋은 기운 스스로 많이 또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이피신한한국이 오늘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전원 매도하라 라는 명령이 떨어진 것 같죠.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은 그냥 제이피하고 신한하고 한국은 서로 다 연락을 하는 약속을 하고 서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 우리 다 같이 팔자, 약속을 어기면 안 돼, 알겠지? 뭐 마치 그런 느낌을 주고 있죠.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제약바이오 쪽에 에, 좀 우량한 종목들, 이제 이 대장급 종목들을 한번 꺾어내리면 나머지 제약바이오 주들은 투심을 위축시키는 데 있어서 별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죠. 큰 종목 몇 개 공매 창구에서 아주 전원 공격해서 아주 이 자신감을 무너뜨리고 작살내자, 밑으로 내려서 먹자, 배신하면 알지, 뭐 이렇게 진행해버리면 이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밀려버린 거죠. 아, 이런 모습을 보면은 정말로 어, 사기 도박 같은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죠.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특히 코스닥의 제약바이오 부분은 제이피신한한국이 이 무슨 이제 포커를 치는 데 있어서 씨씨티비 가지고 카드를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씨씨티비를 설치해 놓고, 내가 바로 이 대한민국 제약바이오 판에 내가 하우스야. 하우스가 마치 그 포커판에 참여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지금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까지 크게 밀릴 만한 이유가 있으면은 또 모를까. 오늘 같은 상황은 너무나도 이해가 하기 힘든 그런 움직임이 또 나타나고 있죠. 자, 잭슨홀은 지나갑니다. 오늘 이제 오늘 밤에 발표가 되죠. 오늘 밤에 잭슨홀 연설이 진행이 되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이제 뭐 구월 달에는 여전히 금리 이 인플레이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금리 인상 폭을 좀 세게 가져가겠다, 강경하게 가져가지만 그 다음부터는 속도 조절을 하겠다. 이미 그렇게 뭐 나올 거 뻔히 알고 있죠. 그 정도 움직임이 예, 언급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런 부분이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지금 자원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반응하고 있고 아주 관망세가 깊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이 제이피신한한국이 한탕 해먹어야 되겠는데 하고 지금 밑으로 내려버리죠. 내일 잭슨을, 잭슨 미팅이 예, 진행, 예, 진행이 되고 끝이 나고 예상대로 이제 큰 이런저런 문제점이 없다. 그러면 사서 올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오늘 일단 내려서 먹자. 내일 별다른 일이 없으면 다시 사가지고 또 올려서 먹으면 되니까. 아, 완전 딱 그런 분위기예요. 딱 그런 분위기.
이유가 없죠. 그냥 얘들이 팔면은 내려간다. 이걸 다시 보여주죠. 대한민국 주가, 특히 제약바이오 주가의 흐름은 거의 뭐 얘들이 꽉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HLB도 이제 이런 분위기에 오후장 들어서 조금 상승폭을 줄이고, HLB는 상승폭을 줄이고 나머지는 하락을 하고 있죠. ESMO는 그러나 다가옵니다. 얘는 지나가고 ESMO는 다가오고 있죠. 이런 지금 환경입니다. 지금 정말로 이해하기 힘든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게, 미증시 나스닥이 일 점 육칠 퍼센트나 급등했죠. 자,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섰는데 우리 증시 어제 강한 모습 좀 보여줬는데, 그러고 오늘은 영 점 이 퍼센트 오르고 있고 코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급락 수준이죠. 급락 수준. 이 예상치 못한 엄청난 하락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걸 누가 만들고 있느냐? 제약바이오를 흔들어 가지고 이 공매 창구 제피신한국이 만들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어, 지금 나스닥 선물은 그냥 관망입니다. 관망. 오늘 밤에 잭슨 미팅 앞두고 관망을 하고 있다. 뭐 영 점 일삼 퍼센트면 관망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지금 이 셀트리온을 보시면 기가 막히죠. 이걸 지금 사 퍼센트나 후려치고 있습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이 분기 실적이 아주 잘 나온 상태고 추세는 상방으로 가고 있고 공매도는 엄청나게 갚았고, 자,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아, 다 필요 없어. 제피신한한국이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가 팔아서 주가를 박살내기로 약속을 해놓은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야. 완전히 뭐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하락폭이 무려 사 퍼센트 어, 그냥 후려쳐버리고 있죠. 헬스케어도 삼 점 육 퍼센트, 제피신한한국이 후려치고 있죠. 후려쳐버리고 있고, 이렇게 이제 밀려 내려가니까 나머지 제약바이오주들도 똑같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분위기 이렇게 잡아보니까 대장을 갖다가 후려치고 굴복을 시켜버리면 나머지 쫄병들은 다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죠. 그냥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도 제피신한국, 제피는 안 보이지만 신한한국에서 매도가 나오면서 일 점 칠 퍼센트 내리고 있죠. HK이노엔도 한국신한, 어, 끌어내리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지금 뭐 HLB 아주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윗꼬리를 좀 달고 있는데, 시장의 제약바이오 시장 분위기를 좀 반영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밤에 이제 잭슨 미팅이 끝이 나면은 주말로 넘어가죠. 우리나라는 주말로 이제 넘어가고, 그런 악재, 불확실성은 지나가게 되고, 이게 지나가고 나면 다음 주는 드디어 에스모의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오는 구월 달이 걸쳐있는 그런 주간으로 접어들게 되죠. 자, 그런 이 상황인데 오늘 뭐 쭉 올라서다가 삼 점 팔 퍼센트 올라섰었는데 지금 일 퍼센트 정도, 어, 상승으로 지금 많이 끌려 내려오고 있죠. 지금 생명과학도, 어, 오르는 모습 보이다가 쭉 끌려 내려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이피신한이 또 들어오고 있죠. 그냥 한국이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 어, 제약 같은 경우 일 퍼센트 정도 내리고 있는 모습인데, 어, 여기는 한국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죠, 있습니다. 어, 신한은 좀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뭐 거의 뭐 무너지는 듯한 이런 분위기로 몰고 가 버리니까 이 뭐 HLB도 제약바이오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같이 끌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 아, 이 정도로 보시면 되죠. 자, 지금 뭐 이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 이 공매도 제도는 완전히 혁신이 필요합니다. 신한하고 한국도 던지고 있죠. 이거 거의 뭐 약속한 것 같죠. 제이피 신한한국 전부 다 오늘 제약바이오, 어, 지금 이 초전박살 내는 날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예, 알고 있죠. 그럼요. 어, 배신하면 안 됩니다. 어, 그런 분위기로 지금 밀어내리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메이저들을 자꾸 흔들어 버리면 나머지는 알아서, 알아서 기죠. 알아서. 알아서 기는 상황이다. 이 대표적인 종목들, 어, 다 이렇게 내리고 있죠. 제이피 팔만 사천, 신한 사만 구천, 한국이 만. 전부 다 제이피 신한 한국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이 금감원, 지금 금감원장, 아, 상당히 이제 검사 출신이죠. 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버리면 뭐 잡을 테면 잡아봐, 뭐 그런 분위기죠. 아주 우습게 보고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면 지금 금감원장이, 예, 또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도 받고 있죠. 아, 이런 상황에서 정말 공매제도를 아주 완전히 뜯어고쳐야 됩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공매제도를 완전히 뜯어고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오늘 이 분위기를 보면 도무지 이거는 이해가 불가능하죠. 그냥 제이피 신한한국이 매도하면은 그냥 밀려 내려오는 대한민국 증시다. 특히 제약바이오 부분은, 어, 마음대로 잡고 있는, 예, 거의 뭐 주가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 제이피 신한한국의 이런 이 모습이다. 그리고 작당 모의를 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이거 전부 다 제이피 신한한국이 다 매도하고 있죠. 제이피 신한한국이 매도하는 종목 그냥 다 내려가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걔들 마음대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이게 어떻게 공정한 시장이냐라는 거죠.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이 하우스가 포카를 치는 데 있어서 하우스가 설치를 다 해놓고 자기들끼리 다 치고 개인 투자자라는 얘는 호구야, 얘들 뺏겨 먹어야 돼. 그리고 개인 투자자만 왕따를 당하면서 제이피 신한한국이 작업을 치면은 그냥, 아, 끌려 내려갈 수밖에 없는, 제이피신한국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공매창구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얘들이 작정하고 매도를 하는데 어떻게 쟤들이 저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거의 똑같이 거의 대부분의 종목에서 이렇게 활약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약속된 플레이가 아니고서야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상황이 워낙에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니까 뭐 당연한 걸로 이제 인식이 되고 있죠. 이 뭐 불공정한 시장, 불공평한 시장, 이런 부분은 원래 당연한 것이다 라고 인식이 될 정도입니다. 제이피신한한국이 우리나라에 정말 뭐 우리나라를 이 현금 인출기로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은 제이피신한한국에게 갖다 바치는 그런 뭐 노예와 같은 그런 볼모 잡힌 국민들이다. 그거를 갖다가 아주 제이피신한한국 공매도, 공매도가 정말로 더 잘 국민들의 돈을 뺏어갈 수 있게끔 아주 정말 최적의 조건으로 어, 이렇게 제도를 잘 만들어준 그런 지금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공매도를 입, 공매도 입이 되어서 튀어나오는 그런 세력들이 정말로 많죠. 얼마나 많이 지금 그런 부분이 침투해 있는지를 어, 보여주는 대목이죠. 자, 이번 금감원장이 정말 해야 됩니다. 이번 검찰 출신의 금감원장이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 시장을 정말 우습게 보고 내 손아귀에 다 마수가 뻗쳐 있어, 그런 느낌으로 의혹일 뿐이지만 그런 분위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번 금감원장, 검찰 출신의 금감원장 정말 제대로 칼을, 국민을 위해서 칼을 휘두르는 그런 또 아주 강력한 개혁을 해주기를 좀 바랄 뿐입니다. 자, 어쨌거나 그렇지만 뭐 HLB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입장에서 보면 일단은 뭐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부분은 매수기를 제공을 해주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면은 그뿐이다. 이렇게 보시겠죠.